경제활동을 하는 주체로는 가계, 기업, 정부가 있어. 경제가 제대로 굴러가려면 가계, 기업, 정부가 일하고 쓰고 나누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해. 그럼 이 세 주체가 어떻게 경제를 움직이는지 알아볼까? 먼저 가계는 개인이나 가족 단위의 경제 주체를 말해. 가계는 음식, 옷, 전자기기 등과 같은 재화를 소비하기도 하고 병원, 학원, 카페 등에서 서비스를 소비하기도 하지. 때로는 노동을 제공하거나 자본을 투자해서 생산 활동에 참여하기도 해. 기업도 마찬가지야. 기업은 재화나 서비스를 만들어 파는 생산자이기도 하고 생산에 필요한 물건을 사고 임대료나 이자를 내는 소비자이기도 해.
그럼 이 가게도 기업이네? 이코도 디저트를 만들어 팔고 임대료나 이자를 낸다고 했잖아.
그럼 난 디저트로 지구를 정복하는 중이라고.
마지막은 정부야. 정부는 세금을 걷어서 국민에게 복지와 공공 서비스를 제공해. 도로, 학교, 병원과 같은 공공재를 만드는 생산자이기도 하고 나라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는 소비자이기도 하지. 이렇게 가계, 기업, 정부가 서로 연결되어 돈과 재화, 서비스가 돌고 도는 경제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코 말대로 지구는 너무 재미있는 별이구나. 결심했어. 나도 지구에서 이코랑 로미랑 살래.
어? 어? 마니는 이코 못지않은 천방지축으로 보이는데 어, 아니야, 마니는 초능력이 있잖아. 어쩌면 마니가 손님들의 생각을 읽어서 디저트 가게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어머, 로미.